안 봐도 크리스탈. 저 라인인데? 자라님 기다 기다 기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힐러가 밀어봐 힐러 봐. 뛸 테니까 방벽 줘봐요. 네. 기다 기다. 자라님 거리, 거리 돼요?
자리 화면 이거
힐 줘봐 힐 줘봐. 방벽 줘봐. 아 거리가 안 됐나 보네. 기다 기다.
그냥 뽕 채우고 뛰자. 뽕, 뽕. 뽕 채우고 뛰어야 돼.
방벽 줘봐 방벽 줘봐 방벽 줘봐 방벽 줘봐. 달벤 달벤. 아 라인 개피인데? 라인 개피 라인 라라라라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탄광 안 나오나? 쟤 나오는데 지금 뒤에. 안 거다? 자탄 안 거나? 자탄 안 거나? 뭐야? 겐지 뒤에 묶였는데 뒤에 뒤에 겐지. 겐지 도시 겐지 도시 윈스턴 겐지 도시. 힐 밴 넣어줄게 힐 밴 넣어줄게 뒤에 안 나왔네. 잡아야 되는데. 야, 원숭이 힐 밴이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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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오케이. 나이스.
갈래 갈래?
줘봐 줘봐 줘봐.
원숭이 노공인데? 뒷라인 쪽 뛸 수 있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확인.
다리만 몰아내.
오! 뭐고 이거?
야, 겐, 겐지 봐야 될 것 같은데? 날 좀, 날 좀, 날 좀. 나이스. 비비는 누가 비벼?
이거 누가 비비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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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뭐라 뭐라 뭐라.
다 다
나이스.
수비는 투방을 해야겠다.
까비. 이것 전부터는 윈스턴 할게요. 어? 자라 자방 없다.
조합이 너무 안 돼.
이건 제가 비벼볼게요.
원숭이 노공이거든. 원숭이 노공이거든. 원숭이, 원숭이, 노, 원숭이 놀죠, 놀죠. 원숭이, 원숭이. 아, 주방 봐. 진짜 빨리.
아이고.
이거 아무, 아무, 나 땡겨줄 수 있나, 이거?
아, 땡겨 땡겨. 나이스, 잘랐다.
자리 없어도 가도 될 것 같아. 딜벤, 딜벤, 딜벤. 살아야 돼. 나노에서 바로 가자, 이거. 왜 안 보여? 힐 좀 해, 힐, 힐. 이거 가능? 나노에서 가능?
오케이.
아, 뒤에 있냐, 이거. 가지?
줘봐요 줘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밀렸다 이거.
위도 왼쪽에 있다, 왼쪽.
야, 뒤에 윈스턴 뭔데? 잡았다.
빼보실? 살아봐, 살아봐.
예.
살아봐, 살아봐. 빼, 빼, 빼. 나노 용검네. 이거 일 공 박아야 돼. 자리한 일 공, 일 공. 나노 용검 일 공 박아야 돼.
수면 빠졌다, 저기.
자리한 일 공 박아야 돼, 겐지한테. 아껴, 아껴, 그냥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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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나이스.
얘네 안 쓸 거야.
뭐야, 자, 자탄. 아, 상대 자탄.
자리 못 잡나?
나이스 카.
자리 필, 정면 자리 필. 자리 원, 자리 원.
자리 어디, 자리 어디?
알았어. 이거 그냥 계속 자탄 아껴요. 그냥 우리 나노 겐지 일 공 묶으면 돼.
네네.
그 정면. 그냥 계속 아끼고 있어. 주방 나노 겐지 있고. 나이스. 안 가도, 또 안 가도, 안 가도 돼. 뒤에 원숭이 있어요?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가능?
자리 힐.
나이스.
또 왼쪽 끝에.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반피, 브리 반피.
우리 필. 필 줄게, 줄게.
까비.
주고 있어. 그 나노이스 먼저 가자, 이거.
오케이.
자탄 아끼고 계속.
확인, 확인.
근데 디나이 갈라주기만 해도 좋을 듯. 앞에 있다가 먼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가질래요? 저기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야, 나이스. 야, 이거 힐 밴인데. 이제 뺄 수 있나?
오, 나 죽어. Care thank you.
살려줘.
윈스턴 공 뺐다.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야, 뽕에서 갈래? 뽕에서 간다, 뽕에서 간다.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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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자, 자, 자. 그 정면, 네.
아! <clears throat> 아, 음, 이겼다. 좋아. 아.
나이스 팟찌까지 좋아요. 좋습니다. 이래서 투방벽 상대로 윈스턴이 좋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